이렇게 예쁜 조명이 스피커? 요 네모난 조그만 거는 위치 추적기? 감각적이고 실용성 있어 보이는 이 제품들의 공통점 뭔지 아세요? 바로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짠 하고 나온 제품들인데요. 크라우드 펀딩? 그게 도대체 뭐야? 약 7, 8년 전부터 유행처럼 번진 이 크라우드 펀딩은 아이디어는 있지만 돈이 부족한 창작자들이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불특정 다수에게 자금을 모으는 걸 말해요. 위치 추적기는 전 세계 150개국에서 사용 가능한 글로벌 위치 추적기인데요. 해외여행 시 안전과 수화물 분실 방지에 활용됩니다. 이런 거 몇 년만 빨리 나왔어도 테이큰 같은 영화는 안 나왔겠네요. 이 은은한 조명을 가진 스피커는 이렇게 빈 병에 딱 꽂기만 하면
뜨겁던 해는 지고 선선.
음악이 예술이 되죠. 심지어 이 제품은 쓰고 남은 공병을 활용한다는 점에서 recycle 효과까지 있습니다. 이렇게 요즘은 개인의 아이디어를 상용화시키는 것에 더 나아가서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미 있는 제품도 많아지고 있는데요. 실제로 강아지 디자인이 들어간 이 신발은요, 수익금 일부를 유기견 보호소에 기부를 하면서 착한 소비를 이끌고 있습니다. 서울산업진흥원과 서울시 또한 확실한 검증 후 펀딩에 성공한 몇몇 기업에게 추가로 기술 자금을 지원하고 있는데요. 하지만 크라우드 펀딩도 엄연한 투자니까요. 펀딩을 할 때 좀 더 신중하고 꼼꼼하게 선택해야겠죠?